착한 채널. 안녕하세요. 뉴욕 라이프 켈리예요. 오늘은 어떻게 보면 미국 스타일 다이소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. 물론 다이소만큼 물품이 다양하거나 아주 저렴하진 않지만 그래도 정말 뉴욕에도 다이소가 있었으면 좋겠네요. 이번에 한국 가서 무지 담아왔습니다. 아쉬운 대로 이 잭스 99 센츠 같은 달러샵이 뉴욕에 꽤 있습니다. 특히 이런 샴푸 같은 거. 요즘 샴푸 이런 거 생필품 너무 비싸잖아요. 그래서 여기서 좀 싸게 가끔 구입할 때가 있는데요. 생각보다 면봉이 비싸더라고요. 300개에 한 4달러 정도? 제가 이곳을 자주 방문하는 이유는 바로 이 물티슈 때문입니다. 한국분들 물티슈 없으면 일상생활이 어렵죠. 특히 청소할 때 너무 편하잖아요. 진짜 몇 년 전만 해도 99센트짜리가 꽤 있었어요. 이런 물티슈도 한 79센트? 요 정도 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여기가 그래도 좀 할렘 근처라 가격이 좀 싼 건데 미타운 쪽으로 가면 똑같은 달러샵이라도 가격이 천차만별입니다. 이름만 달러샵이지 <laughs> 실제로는 1달러 이하의 가격이 없다라는 거. 강아지를 제가 또 키우기 때문에 물티슈는 필수예요. 오늘도 한 6개? 4개, 5개 정도 산 것 같네요. 아이고, 구구구구. <laughs> 촬영하면서 한 손으로 촬영을 하면서 이걸 담으려고 했더니 많이 안 쏟아져서 다행이에요. 깔릴 뻔했네요. 이렇게 물티슈도 사고, 저는 미국 살면서 이런 게 좀 많이 변한 것 같아요. 비싸고 좋은 거 사가지고 아끼고 아끼고 막 매번 닦고 닦고 뭐 광내고 이런 것보다 그냥 좀 저렴이 제품 사가지고 좀 쓰다가 버리고 또 새 거 사고, 이게 어떻게 보면 좀 더 효율적이지 않나 싶은데, 아니 전자레인지도 팔더라고요. 전자레인지 얘 없으면 저 진짜 못 살 것 같아요. 은근히 이게 다시 사긴 좀 힘들고 이사 갈 때 굉장히 짐스러운 아이죠. 와, 정말 벌써 11월 중순입니다. 시간이 너무 빨라요. 특히 10월에 한 달 한국을 갔다 왔더니 요 클리어 요런 drawer이라 그러나요? 이 서랍장. 요거 없는 집이 또 없습니다. 유학생들, 싱글들. 일단 가볍고요. 가격도 지금은 좀 많이 올랐지만 그래도 나무로 된 가구보다 요런 거에다가 옷 넣어두면 굉장히 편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거 진짜 플러싱에 많아요. 나이 드신 어르신들이 뭘 그렇게 넣고 다니시는지, 물론 마트 갈 때 가장 유용하게 쓰시긴 하는데 그냥 항상 끌고 다니시는 것 같아요. 뭐 신문도 공짜 신문 있으면 둘둘 말아서 넣으시고 <laughs> 먹다 남은 음식도 여기다 담으시고 이렇게들 많이 사용하는데, 아니면 이렇게 아예 쇠로 된 거, 철로 된 게 있거든요. 이것도 굉장히 비싸요. 그렇게 뭐 마트 가실 때 사용하시고, 여기 또 풍선.
파리시티라고 해서 이렇게 파티용품 파는 곳이 있는데 이런 매장들도 많이 없어졌습니다. 요즘 다 온라인 이커머스 이런 게 많다 보니까 여기 오면 그래도 구경하는 재미도 있고 뭐 쏠쏠해요. <laughs> 제가 이게 flex 할 수 있는 정도가 바로 이런 99 cents입니다. 그리고 다른 잭스에서는 냉동식품도 좀 많이 파는데 여기는 뭐 냉동식품 이런 건 없고 대신에 음료, 물이나 간단한 스낵 같은 거는 파는 것 같더라고요. 잭스 99도 매장마다 가격이 천차만별이라는 거 알아두시고요. 좀 저렴하게 flex 하고 싶다. 그러면은 잊지 마시고 한번 들러보세요. 아, 레이드 이것도 제가 돈 많이 썼습니다. 잘 사고면 나쁘지 않죠? <laughs> 지금까지 뉴욕 라이프 켈리였고요. 뉴욕 생활 여행하실 때도 간단하게 싸게 사시려면 달러샵 잊지 마세요. 오늘의 포스팅 끝!